아사의 행복에 관한 오프닝 퍼포먼스를 보겠습니다. 아사. 네, 감사합니다. 예쁜 아사. 오늘은 국제행복의 날. 아, 한국의 라엘리안들이 모여서 행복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잘 보이나요?
여러분, 행복이란 무엇일까요? 행복은 주는 것, 행복은 자신이 결정하는 것. 행복해지는 네 가지 방법을 알아볼까요? 천천히, 세련되게, 친절하게, 웃어요. <laughs> 당신의 디엔에이는 행복을 위해 만들어졌답니다. 음. 자, 그럼 우리의 행복 에너지를 온 지구에 퍼뜨려 볼까요? 아, 바로 지금! 라이트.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오늘은 유엔이 정한 국제 행복의 날입니다. 유엔이 이 날을 기념하는 이유는 행복이란 인간이 기본적으로, 어, 기본적인 권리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렇죠. 지금 여기 존재하고 있는 자신을 느끼고 즐겨야 한다. 실제로 이러한 내면의 행복을 명상 수련을 통해서 키워나갈 수 있습니다. 행복은 저절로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선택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지금 여기 존재함에 감사하고 자신의 행복을 스스로 키워나갑시다.
오늘에 대해서 어떤 느낌인지 우리에게 얘기해 주시겠어요? 해피!
그죠? 이렇게 함께 연결해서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하고 행복한 것 같아요.
네, 진아, 좋아, 아름다운 목소리로 우리를 즐겁게 해주기 위해서 준비 중입니다.
생각을 멈추고 마음을 열어 마음껏 느껴봐요. 열 웃음 가득 저기도 웃음 가득 온 세상이 행복할 거야.
재밌네.
외부 인사, 축하 인사가 있겠어요.
어, 저는 강릉아트센터 무대팀장으로 있는 김원길이라고 합니다.
네, <laughs> 편히 준비해 주세요. 아,
강릉아트센터 외경이고요.
아, 네.
그리고 이렇게 삼지연 관현악단 밑에 공연이 있었어요. 이 좋은 날은 크게 아까처럼 하하하 그리고 이렇게 빵긋 웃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행복이 늘 우리와 함께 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지금 혜미가 나와서 가르쳐 주시기 전에 잠깐 영상을 좀 보도록 하죠. 영상 잠깐 보겠습니다. 짧은 영상이에요.
사랑과 평화로 가득한 이곳은 모두가 밝게 웃는 행복한 낙원. 일 분 평화 명상, 일 분 평화 명상.
안녕하세요. 혜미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아, 사랑과 평화로 가득한 이 곳은 모두가 밝게 웃는 행복한 낙원. 일 분 평화 명상. 명상 제일 잘해요.
자라자자 행복의 날 준비. 신라는 <laughs> 멋집니다. 따봉. <laughs> 오, 이쪽은 또, 오, 요, 오, 오, 풍선장인 젤카. <laughs> 없어요.
복을 드릴 겁니다.
행복의 날 기념으로 뽀뽀를 양쪽에다 좀 해드릴게요. 하나, 둘, 셋. 행,
해.
아주 많은 분들이 행복한 모습으로 보고 있네요. 그 책을 읽는 소리를 들은 사람들 뭐예요? 그러니까 뭐 책을 읽거나 공부를 하거나 그런 것보다도 명상을 하는 것이 더 이렇게 주변의 하나됨과 그리고 이타심, 사랑을 느끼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되는 거죠. 하나가 되는 그런 어떤 지구가 아, 되게 되었으면 좋겠네요.
아, 또 그 상황 좀 얘기 좀 해주세요.
행복이 쏟아지는 국제 행복의 날을 축하하기 위해서 이렇게 표현했어요. 아이디어 너무 좋다. 유지, 행복 유지.
유지. 행복은 낚시야.
미안이구만.
맞네.
자신에게 즐거움을 주는 것을 하시오.
행복을 테마로 멋진 노래를 해주겠어요. 리오.
다정한 연인이 손에 손을 잡고 저기 멀리서 우리의 낙원이.
와!
고맙습니다.
대구, 대구 나와주세요. 대구.
대구에는요, 오래간만에 다 함께 모였어요.
아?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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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우리 열심히 준비하신 나르다는 한마디 하세요.
웬일이니? 정말 준비 많으셨네요.
백목과 함께 봄이 이렇게 개나리가 함께 찾아왔어요.
어, 개나리 꽃이 피었군요.
개나리 피었습니다.
아우, 이쁘다.
개나리.
<laughs>
개센의 개나리, 개센의 개나리.
<laughs> 시오도 시오 얼굴 빨리 보여줘. 왜 이래.
어우, 또 그렇게 행복을 너무 이렇게 써붙이니까 너무 근사하다. 아, 너무 아름다워요.
바이.
봄의 전령 개나리와 꽃도 보여주시고, 네, 하트, 네, 사랑합니다.
바이.
충청, 충청지부도 너무 이쁘게 하고, 어머, 세상에나. <laughs> 너무 푸짐하게 이쁘게 꾸며놨네요. 어, 세상에, 세상에, 세상에. <laughs>
행복은 먹는 거다.
네, 행복은 파리다, 파리. 오!
행복이나 치카키. 오, 저한테 못 따라오고 기다리고.
자, 이상입니다. 충청.
네, 감사합니다. 너무 재밌었습니다. 전북지부 나와주세요.
네, 줄리아 우리 강아지하고 같이 나왔습니다.
아, 오케이. 어머, 섹시한 것 같아, 자기. <laughs>
감사합니다.
어, 이뻐요. 네. 아이손!
벚꽃과 유채꽃이 함께 피어 있는 곳을 갔다 왔습니다. 행복합니다.
갑시다. 아, 아이손 너무 따뜻한 사랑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늘 행복 선택하고 밝은 모습으로 멋진 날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 모두 수고 많았어요. 음, 영상 틀어주세요.
고마워요. 수고했어요.
When you train yourself to be happy, you must be always in perfect happiness all the time, from the moment you wake up until the moment you fall asleep, during spring or winter.
그냥 나오게 좀 가세요.
Do you really feel the permanent happiness in your heart?
Perfect happiness is in the now. Feel your heart beating. But every second is a miracle. Your body intelligence is always reminding you that, naturally. Listen to your body for breathing. Enjoy the present breathing, which is the most beautiful gift.
Is now. Happiness is now.